네, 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오늘 저희가 간 곳은 스시비쇼쿠 오마카세예요. 오늘은 사실 핫파를 안 가고 저희 직원들이랑 같이 갔습니다. 알다시피 구로 쪽은 맛있는 게 <laughs> 많지 않아요. 소고기는 육신예찬, 돼지고기는 김영재, 초밥은 스시비쇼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점심에 회식할 때 주로 자주 갑니다. 왜냐면 저녁으로 가게 되면 일단 가격이 좀 비싸고 집엔 일찍 가고 싶고 회식은 해야 되고, 점심 회식하고 싶을 때 가서 오마카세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우받는 그냥 그런 느낌이 좀 들잖아요. 저희 직원들의 만족도가 꽤나 높은 음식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 영업시간은 이제 열한 시 삼십 분에서 이제 아홉 시까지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백 퍼센트 예약제는 아닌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자리가 남으면은 그때그때 오시는 분들도 드실 수 있게 한 걸로 보이는데, 제가 갔었을 때는 무조건 예약을 안 하면 못 먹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그래서 항상 예약을 먼저 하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여기는 예약 전쟁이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예약은 전화로 가능합니다. 여기 위치가 코오롱 사이언스밸리 이 차 요게 있거든요. 서브웨이 바로 옆에 있으니까 서브웨이 찾으러 간다 라고 하면 좀 쉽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건물이 이렇게 언덕길에 딱 있어가지고 지하 일 층, 일 층 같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착각하지 마시고 오시면 됩니다. 딱 들어가자마자 이제 혼자만 약간 고풍스러운 가게가 하나 있어요. 들어가면 업장은 이렇게 생겼어요. 카운터석이 한 열 자리 정도 되고 사 인용 테이블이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 오마카세를 먹을 거면 테이블 말고는 무조건 카운터석을 앉는 게 좋습니다. 저희랑 같이 왔던 다른 분들도 오마카세를 하셨던 것 같은데 초밥을 한 점 한 점 내어주는 게 아니고 한 세네 점씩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런치 스시 코스가 삼만 오천 원이고 런치 오마카세는 오만 원인데, 제 생각에는 스시 코스는 오마카세에서 몇 개 뺄 거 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주시는 것 같은데 한 만 오천 원 정도 더 드려가지고 런치 오마카세로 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디너 오마카세가 팔만 원이고 디너 사시미 오마카세 십만 원, 콜키션 이만 원이고, 그 다음에 사케, 후추, <clears throat> 맥주 이런 식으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런치 오마카세를 갖고 맥주랑 그 다음에 하우스 사케 대포잔으로 해가지고 몇몇 먹고 싶은 사람만 술을 좀 먹었어요. 기본 세팅은 이제 토마토 양파 절임이 있고 차완무시가 이렇게 앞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말차가 딱 준비되어 있습니다. 계란찜 위에 가쓰오부시 국물 같은 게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버섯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쫄깃쫄깃했던 버섯. 그런 다음에 거기 위에 튀김가루라고 해야 되나요? 뭐라 동글동글한 게 있어가지고 요 식감도 쫄깃쫄깃 바삭바삭, 계란찜이 부드러운데 그 가쓰오부시 국물이 약간 단짠 이런 느낌으로 처음을 시작하기엔 괜찮고 맛있어요 실제로. 그리고 먹어보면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주셨던 게 오징어인데, 오징어 안에다가 김을 이렇게 돌돌 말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요 소스 같은 게 스미소라고 한대요. 그 다음에 데친 파 이걸 같이 주셨어요. 약간 신맛이 살짝 감돌면서 에피타이저 느낌으로 딱 좋았다. 모양도 예쁘고 식감도 좋고 파향도 좋고 상큼해서 딱 좋았습니다.
참돔이죠. 참돔 안에 이제 실파가 있었고 밥은 좀 따뜻했는데 생선은 조금 너무 좀 차갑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질감이 들긴 했었었는데 담백하게 딱 맛있는 맛이었어요. 그 다음에 나왔던 게 광어. 유자 껍질을 딱 올려서 주는 거 요새 이렇게 주는데 많죠. 유자가 산뜻해가지고 광어 살짝 달면서 유자 향까지 나면서 진짜 맛있었고, 그 다음에 주셨던 게 민어. 민어가 이제 여름 보양식을 해가지고 이제 원래 대부분 보양식을 많이 먹지 않습니까? 저는 처음 먹어봤음에도 불구하고 괜찮았어요. 흰살 생선인데 요 옆에 껍질 살짝 있어가지고 식감도 껍질 식감이 괜찮았다. 맛이나 향이 좀 덜한 것부터 순서대로 내주셨던 것 같아요. 참돔, 그다음 광어, 그다음 민어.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잿방어. 방어가 이제 겨울이고 잿방어 여름이거든요. 그래서 생선이 기름진데 여기에서 먹었던 잿방어는 그렇게까지 기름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약간 신선했던. 그 다음에 나왔던 건 참치 뱃살입니다. 이제 거의 사실 하이라이트고 아마 단가로 봤을 때도 제일 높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소금을 주셨는데 소금 케이스가 약간 오래된 케이스였어. 얘기하시기로는 이천팔 년산 토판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참치 같은 경우는 기름진 음식이라서 와사비를 많이 넣어도 괜찮거든요. 그런 걸 설명해 주시면서 이제 와사비 많이 넣어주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약간 쇼맨십이죠. 그 다음에 주셨던 거는 금태. 귀한 생선이기도 하고 이게 너무 맛있어요 사실. 다 솥밥이나 이런 밥에 해주셨는데 초밥을 놓고 거기 위에 이제 토치로 이제 불향 딱 입혀가지고 트러플 소금 얹어주셨는데 초밥은 입에 딱 넣으면은 위에는 생선이고 아래는 밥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약간 초반에는 생선이랑 밥이랑 이제 따로 놀다가 이제 합쳐지는 약간 그런 개념이니까 금태만의 식감을 느끼기엔, 금태만의 약간 맛을 느끼기에는 오히려 이 초밥이 조금 더 낫지 않았나. 솥밥은 약간 섞어진 맛이라고 한다면 딱 이거 보면서 와 오늘 좀 평소보다 더 잘 나오는데 라는 생각이 좀 지울 수 없긴 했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참치 등살 이제 올려주셨고 간장에 절인 거고 와사비는 아까보다 적게 기름지지 않기 때문에 향이 되게 좋았던 기억이 나요. 산뜻한 향, 그리고 너무 달라붙지 않고. 그 다음에 줬던 게 이제 단새우. 단새우 위에 새우 내장을 이렇게 페이스트처럼 만들어가지고 약간 식감만 보면 약간 안 키면 약간 부스러진 약간 그런 느낌이 들리는 건데 훨씬 더 새우 향이 좀 진했죠. 새우 내장만 더했는데 약간 풍미는 한 세네 배쯤 더 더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삼치. 삼치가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앵콜 스시를 할 때 대부분 직원들이 삼치를 골랐을 정도로 맛있었고, 삼치 위에 이제 생강, 시소, 실파 페이스트처럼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딱 올려주거든요. 다른 데에 비해서도 전 맛있었다라는 느낌이 확 들 정도로 맛있었어요. 그 다음에 나온 게 북해도산 가리비에 이제 성게크림인데 성게크림 위를 이렇게 토치로 또 구워가지고 불만 딱 내서 주신 거예요. 김에 딱 주시거든요. 근데 이거 뭐 안 먹어봐도 맛있죠 뭐. 그냥 성게의 크림 맛이 더해도 진짜 괜찮았다. 가리비라는 식감을 얹은 느낌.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후토마키. 크게 크게 썰어가지고 한 입에 딱 먹는 건데 저는 튀김 식감이 좀 좋았던 기억이 나요. 다른 데서 후토마키 먹으면은 너무 커서 사실 뭘 먹는지 모르는 것도 있겠지만 이것저것 섞이다 보니까 튀김이 바삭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바삭한 느낌이 좀 드는. 그 다음에 주셨던 게 가라아케. 일식 우동집 가면은 여기 사이드로 나오는 약간 그 딱 그건데 그것보다 훨씬 더 잘 튀기고 훨씬 더 맛있는. 딱 씹었을 때 육즙, 기름 이렇게 착 나오는. 그 다음에 주셨던 거는 카이센동. 성게, 참치, 잿방어 해가지고 원하는 대로 골라서 비빌 수 있는 거죠. 요거를 딱 먹을 때 느낀 게 오늘 잿방어가 좋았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원래 성게랑 참치가 세잖아요. 그런데 잿방어가 그대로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 그래서 아 그럼 나는 앵콜 스시로 잿방어를 달라고 해야겠다 라고 딱 요거 먹을 때 느꼈어요. 그 다음에 주셨던 게 장어. 장어를 이렇게 토치로 지져가지고 딱 해주셨는데 폭신폭신한 장어예요. 근데 조금은 퍽하다고 느끼기도 했어요. 저는 스시 오마주라 다른 데가 워낙 장어를 잘하고 막 껍질 넣어가지고 쫀득하게 만든다거나 엄청 특색 있게 해서 그렇지 원래 이게 원래 맛이에요. 그 다음에 우동. 오마카세 먹으면 원래 일본은 면 종류를 안 준대요. 근데 우리나라는 면 종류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최근에 갔던 오마카세들은 이런 걸 안 줬었거든요 또. 근데 딱 우동이 나와서 좋았다. 원래 면으로 이제 처리를 해야 된다. 알죠? 그 다음에 이제 앵콜 스시를 주시고 한 점씩 이제 주셨던 이 가지. 가지가 사실 여기서만 거의 먹을 수 있는 약간 그런 거긴 해요. 가지 토치로 해서 주시는데 진짜 맛있어요. 고구마처럼 퍽퍽하지 않은데 고구마처럼 달아요. 약간 디저트 느낌이 나는 초밥이었어요. 그 다음에 나왔던 게 격구. 디저트 딱 느낌에 달달하고 폭신폭신 탱글탱글한. 그리고 이제 아이스크림 주셨는데 바닐라 아이스크림 위에 green pepper, popping candy 이렇게 딱 해서 주셨는데 그린 페퍼 같은 경우는 진짜 말 그대로 후추 향이 확 나서 아이스크림에다가 매운맛을 더하는 게 맛있나 싶잖아요. 근데 맛있어요. 그리고 popping candy는 입에 넣으면 터지는 거죠. 어렸을 때 이제 사탕 찍어 먹는 약간 그거 응? 스럽지만 괜찮았던 마무리였던 게 아닌가. 어, 요 정도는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사실 이 정도 가격이면 더 좋은 데를 찾아가려면 주류를 엄청나게 많이 먹어야 된다거나 땅값이 싼 강북 쪽에 몰려져 있고 요 근방에서 요 정도 돈을 내고 더 가성비가 좋은 데를 골라라고 하면 사실 많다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구로 디지털 단지에서 이제 점심을 회식하기도 괜찮고 특히나 손님 모시면 데려가기 딱 좋은 적절한 공간입니다. 감히 맛으로만 떠지면 거의 구로 디지털 단지 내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갈 때마다 비슷해요. 코스가. 그런 게 조금 아쉬운데 위치, 가성비 이런 거 따지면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로 근처에 계신다면 꼭 한번 기회 될 때 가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감사합니다.